안녕하세요, 천히롭게입니다. 오랜만에 카카오프렌즈 스토리 컬러링북을 색칠을 했어요. 그림이 처음에는 우주선인가 싶었는데 색칠하다 보니 콘이 무지를 연구하는 연구실 같더라고요. 근데 콘 연구소라고 해야 할지 무지 연구소라고 해야 할지 고민이 됐네요. 콘은 하루 종일 무지만 관찰을 하나봐요. 보는 제가 다 흐뭇하네요. 근데 이거 몰카 아닌가요? 색칠하다 보면 색연필이 너무 빨리 닳아버려요. 이렇게 연필깎이로 한 번씩 깎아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섬세한 부분을 색칠할 때는 뾰족하게 깎고 넓은 면을 색칠할 때는 뾰족하지 않더라도 대충 깎아서 칠하고 있어요. 너무 뾰족하게 깎으면 힘줄 때 색연필이 부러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깎아서 사용하고 있답니다. 연구소가 어수선하지 않게 바닥과 색을 통일을 해서 색칠을 하고 스위치나 버튼이 있는 부분은 빨강색으로 색칠을 해서 포인트를 줬어요. 책상은 좀 더 튀는 색으로 할까 어쩔까 고민을 했는데 연구소답게 차분하게 통일감 있게 색칠하기로 했답니다. 이제 나머지 소품들을 색칠을 하는데 너무 칙칙하지도 않고 너무 튀지도 않는 색을 골라가면서 색칠을 했더니 너무 차분하고 심심한 느낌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액자부터는 조금 더 튀는 색으로 색칠을 했어요.
모니터의 배경은 색칠을 안 하려고 했는데 허전해 보이더라고요. 무지가 도드라지도록 진한 색들만 골라서 색칠을 해봤어요. 그리고 모니터니까 화이트 마카로 선을 그어서 빛이 비치는 느낌을 주었어요. 나머지도 후라라락 색칠을 합니다.
아쿠, 오랜만에 우리 고양이님이 놀러 오셨네요. 뭐가 또 궁금한지 킁킁거리면서 색칠을 검사를 하고 있네요. 그러던가 말던가 색칠을 진행합니다. 아쿠, <laughs> 우리 고양이님 방등이가 이렇게 큰 줄도 모르고 <laughs> 화면을 다 가렸네요. 나머지도 슝슝 색칠합니다. 벽면은 무슨 색으로 색칠해야 하나 고민을 했는데 색 선택에 실패를 한 것 같아요. 무슨 색으로 했어야 어울렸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천이롭게가 색칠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